안녕하세요. 지니지니의 뷰티 리뷰입니다. 이 제품은 홈쇼핑에서 대박 났다는 셉 립 키트인데요. 이렇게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고, 잘못 넣어놓으셨네. <laughs> 이렇게 네 가지의 립스틱이랑 두 가지 립글로즈, 그러니까 총 여섯 개가 들어있는 패키지고요. 여성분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립 제품들 다 다른 색이고요. 브랜드마다 색깔 이름이 다르겠지만 딱 인기 있는 것만 골라서 디자인이 워낙 고급스러워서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열었다가 자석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손만 놓으면은 닫히는. 이걸 다 가방에다 넣고 막 굴려도 뚜껑이 열릴 리가 없어요. 립스틱이 뚜껑이 가방 안에서 열리면은 뭐 다른 거에도 묻고 여 안에 막 먼지 끼고 난리 바가지가 나는데, 이 제품은 뚜껑이 한번 닫히면은 스스로 잘 열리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서 인기가 좋고요. 가장 인기 있는 색상 네 가지로 골라왔고요. 뭐 어디 나갈 때 장소에 따라서 그날 기분에 따라서 좀 색깔을 다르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여섯 개 구성이라서 선물하기 좋고, 이거 하나 선물하면은 진짜 좋아할걸요? 그죠? 여자분들은. <laughs> 아마 그럴 거예요. 써보기도 했고 후기도 봤는데 발색이 좋고 촉촉한 감이 있어서 그 입술 주름에 이게 잘 끼지 않아요. 본인 입술에 따라서 색깔이 다를 텐데 제가 일단 한번 선셋 코랄 이런 색상, 이것도 되게 인기 있는 컬러예요. 오로라 레드, 정열적인 빨간색, 이런 색상. 그리고 보면은 발리는 게 되게 부드럽게 발려요. 매트한 감보다는 촉촉한? 그래서 입술 주름 주름에 막 낄 그럴 염려가 없으실 것 같고, 누드, 누드, 클래식 누드, 굉장히 차분한 색이죠. 진짜 예쁘지 않냐? 마지막으로 dusty pink, 핑크핑크한, 봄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짠! 다른데 그 각자만의 그 고유의 개성이 있어서 되게 예쁜? 아마 이거 네 가지 다 있으면은 뭐 나한테 안 어울려서 안 쓰네 이럴 필요 없이 네 가지 다 사용하실 것 같아요. 어지간하면 다 어울리는 색상이라서. 립글로즈도 색상이 두 가지예요. 노란색 빛이 나고 하나는 붉은 빛이 나는. 근데 색상이 그렇게 막 많이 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볼륨 있어 보일 때 바르는 거라서 그냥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고요. 색, 색은 진짜 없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살짝 레드빛이 나는 이런 느낌. 이렇게 립스틱만 바를 때도 있고, 립스틱 위에 약간 입술이 도톰해 보이고 싶다, 오늘은 좀 썸남을 만난다든가 기분 좋은 날이다 싶을 때는 글로즈를 위에다가 살짝 덧발라주는 거죠. 한층 볼륨감이 있는 그런 색상이 보이시죠? 인기가 엄청나요. 이거를 알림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가 반사가 돼요. 입술 수정할 때 거울용으로 그런 후기가 많더라고요. 되게 유용하게 쓰인대요. 요거 딱 한 세트만 사두어도 색깔 연출도 굉장히 쉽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사는 것보다 가격이 당연히 훨씬 저렴하겠죠? 사실 재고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있는 재고 없는 재고 다 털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